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해줘경제입니다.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NAVER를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들 왜 이렇게 네이버 매도하는지 이 시간에 짚어보고요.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지까지 생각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전해드릴 주요 내용 먼저 짚어볼까요? 첫 번째는 네이버의 주가는 무엇이 움직이는가, 네이버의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각 사업 부문 간단히 짚어보고요. 그리고 최근 네이버의 웹툰 상장이 또 이슈죠. 주가에 얼마나 영향을 주게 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투자 포인트입니다. 네이버는 무엇을 보고 투자해야 되나 투자 포인트 도출해 보고요. 이 투자 포인트로 앞으로 투자를 할 만한가 생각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무엇이 주가를 움직이는가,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각 사업 부문들의 내용과 특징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네이버 종목 분석 해봤습니다. 이때 각 사업 부분은 꽤나 자세히 짚어봤었어요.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엔 간단히 짚어보고 그래서 투자 요소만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사업 영역은요, 서치 플랫폼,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총 다섯 개의 사업 영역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서치 플랫폼은 검색 서비스예요. 검색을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커머스는 쇼핑입니다. 네이버 쇼핑이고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수수료 수입을 올리고 여기에서도 광고 수입도 있습니다. 핀테크는 결제 서비스죠. 역시 수수료 수입을 얻고 있고요. 콘텐츠는 웹툰으로 대표됩니다. 웹툰 서비스를 하면서 매출을 올리고 있죠. 또 클라우드는 인공지능으로 대표되고 있는데요. 서치 플랫폼, 커머스, 핀테크 이 세 가지 영역이 네이버의 캐시 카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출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여기에서 결국 다 돈 벌고 있죠. 그런데 또 이 세 영역은 특징이 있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광고 수입과 수수료 수입이 주된 수입입니다. 이렇게 광고하고 수수료는 또 특징이 있는데요. 기업이나 개인들의 경제활동이 아주 활발할 때 매출이 크게 올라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광고는 기업들이 광고를 의뢰하잖아요. 기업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때 그때 광고도 많이 의뢰하게 되고요. 그래서 광고 수입이 올라갑니다. 또 커머스 같은 수수료 수입은 개인들이 또 많이 그 전자상거래 등등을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핀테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야 수수료 수입이 올라가죠. 그래서 기업이나 개인들의 경제활동이 아주 활발할 때 광고 수입, 수수료 수입이 올라간다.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어, 코로나십구가 이천이십 년 초 아주 전 세계를 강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활동이 위축될 것을 우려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사실상 영으로 뚝 떨어뜨렸죠. 그러면서 경기를 부양시켰는데요. 이런 경기 부양 효과에 힘입어서 네이버의 주가도 아주 크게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초에 십오만 원 선이던 주가는 무려 사십오만 원 선까지 무려 세 배나 주가가 상승을 하는데요. 그게 이천이십일 년 중반 정도에 사십오만 원까지 크게 상승을 했고요. 금리를 뚝 떨어뜨려서 경기를 부양시킨 그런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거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로 경기 부양, 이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 건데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오히려 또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면서 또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이때부터는 금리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네이버의 주가는 거꾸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중반에 사십오만 원 선이던 주가는 최근에 대략 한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요. 거기에다가 알리, 테무 같은 중국의 커머스 플랫폼들의 공습이 아주 최근에 매섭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주 수입원 중에 하나인 커머스의 타격이 우려가 되고, 그러면서 또 주가에 크게 악재로 작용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죠. 정리하면 금리와 이에 의한 경기가 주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구글 등의 빅테크 기업들은 주로 광고와 수수료 수입 이런 것들이 주로 수입이고 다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 크게 중요하다. 그리고 최근에 네이버의 또 악재라고 한다면 알리, 테무의 커머스 플랫폼 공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웹툰으로 대표되는 콘텐츠 부분을 볼게요. 지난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아이피오 얘기까지 이번 시간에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장을 하겠다고 하는 그 대상은 웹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네이버가 지분 칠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웹툰 사업을 총괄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상장을 추진하고 있고요. 국내 웹툰 서비스를 하고 있는 네이버 웹툰 지분 백 퍼센트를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가지고 있고요. 또 라인 디지털 프론티어라고 일본의 망가, 라인 망가 서비스를 하고 있죠. 이 회사의 지분 칠십 퍼센트를 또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웹툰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곳이 바로 웹툰 엔터테인먼트라고 할 수 있고요. 웹툰 엔터테인먼트를 이번 유월에 상장을 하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 가치를 좀 생각을 해볼까요? 동종 상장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외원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피에스알이라고 있어요. 삼 배 정도의 그 valuation premium을 받고 있는데요. 피에스알은 Price Sales Ratio라고요. 예를 들어서 매출 백억 원인 회사가 있어요. 그런데 시가총액이 삼백억 원이라면 피에스알 삼 배입니다. 이렇게 매출의 몇 배가 시가총액이냐, 이것을 측정하는 것이 피에스알 valuation인데요. 중국의 워웬 그룹이 대략 삼 배 정도를 받고 있고, 그래서 네이버 웹툰도 세 배 정도의 피에스알을 적용한다라고 한다면 작년에 네이버 웹툰 부문이 일조 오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까지 대략 한 일조 육천억 원에서 칠천억 원 선의 매출이 예상이 되는데요. 올해 말 기준으로 한다면 대략 피에스알 삼 배 적용을 했을 때 약 오조 원 정도의 평가 가치가 예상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가에 얼마나 영향을 줄까요? 현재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대략 삼십조 원 수준인데요. 오조 원 수준의 가치를 평가받는 회사, 자회사를 상장시킨다고 해서 주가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혹자는 상장 이후에 십조까지도 바라볼 수 있어, 이런 그 기대에 섞인 그 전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모회사와 자회사가 중복 상장하는 것, 거기에다가 상장에 의한 가치 희석 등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저런 플러스 요인과 마이너스 요인을 생각할 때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음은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클라우드 볼까요? 비투비 사업이고요. 하이퍼클로바 X로 대표됩니다. 매출이 성장하기는 하는데 적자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어요. 그 얘기는 인공지능에 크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하이퍼클로바 X가 공개된 이후에 기대를 잔뜩 모았었는데 그 기대가 실망으로 변했죠. 그래서 주가도 힘을 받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인공지능 매출의 직접적인 매출과 함께 나머지 사업 부문들과의 시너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지금까지는 크게 두각을 내지, 나타내지 못했습니다만 앞으로는 각 사업 부문들과의 시너지를 보이면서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다라고 정리를 해본다면 금리 그리고 이로 인한 경기 부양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공지능과 다른 영역들과의 시너지, 이 두 가지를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최근에 계속해서 매도 행렬을 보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했고요. 그리고 알리, 테무 등의 중국 커머스 플랫폼의 공습이 또 우려사항으로 두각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우리는 무엇을 보고 투자를 할 것인가? 투자 포인트 두 번째 시간으로 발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 투자 포인트 나왔죠? 앞으로 금리 어떻게 될 것인가 대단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인공지능 서비스가 앞으로 또 어떻게 다른 사업들과의 시너지를 가지면서 펼쳐질 것인가, 이 두 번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금리 좀 볼게요. 결국 금리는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얼마나 인하할 것인가에 달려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 십일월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반응을 했죠. 십일월에 십팔만 원 선이던 주가가 이십삼만 원 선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에 에프오엠씨는 올해 삼 회 금리를 인하할 거야 라고 밝혔습니다. 삼 회라면 일 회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움직이잖아요. 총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만큼 올해 인하할 것이다 라고 밝힌 것인데요. 그런데 시장은 언제나 기대가 앞섭니다. 지난 일월에는 삼월부터는 인하를 할 거야. 그리고 올해 육 회에서 칠 회 정도는 인하할 거야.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대 때문에 주가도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주가가 상당히 반응을 했던 거고요. 하지만 이월 들어서 이런 기대가 좀 후퇴합니다. 오월부터 인하하지 않을까라고 다소 좀 후퇴를 하고요. 그리고 육, 칠 회까지는 좀 안 될 것 같고 사 회 정도 인하하지 않을까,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합니다. 그러면서 이월에 주가 계속해서 내려갔죠. 삼월 돼서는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죠. 기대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금리를 크게 인하할 여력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니 안 될 것 같다라는 우려가 더더욱 생겼고요. 그래서 이 삼월 십이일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된 이후 금리 인하 기대감은 크게 후퇴합니다. 그래서 올해 유월부터, 오월도 아니고요, 유월부터 금리 인하할 거야. 그리고 사 회까지는 내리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삼 회일 거야. 결국 에프오엠씨가 밝힌 대로 삼 회일 거야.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크게 후퇴합니다. 그러면서 네이버의 주가 또 크게 눌리기 시작하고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해서 후퇴합니다. 이게 경기 후퇴를 우려하게 되고요. 결국은 네이버의 주가에도 크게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분명히 인플레이션은 잡힐 겁니다. 그리고 금리는 인하할 거고요. 경기는 방어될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금리가 내려가고 경기가 방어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더더욱 금리가 내려가고 더더욱 경기가 부양되는 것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어느 정도 금리가 내려갈 거야, 경기가 방어될 거야, 이런 시장의 예상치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기대 이상의 금리 인하, 기대 이상의 경기 부양이 필요합니다. 지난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만 올해부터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해서 후퇴하면서 시중금리에도 반영이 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미국 국채 십 년 금리가 시월 하순경에 최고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렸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실제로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리지는 않았습니다만, 기준금리를 내리지는 않았습니다만, 시중금리는 이런 기대감이 선반영돼서 먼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십 년물 금리는 이내 십이월 말에 삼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후퇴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중금리가 지나치게 내려갔나? 라는 이런 우려를 했고, 그래서 시중금리는 다시 이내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사 점 삼 퍼센트까지 반등을 했어요. 이건 국내 채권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 채권 십 년 금리를 보면 최고 사 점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십이월 말까지 미국과 똑같은 그 방향성이죠. 삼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조금 반등을 해서 삼 점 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십이월 말까지 금리가 너무 급격하게 시중 금리가 떨어졌다라고 시장이 너무 빨리 반응을 했다, 이런 움직임이었죠. 그래서 최근엔 다시 금리가 좀 반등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네이버 주가도 거꾸로 눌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렇게 계속해서 후퇴하는 이런 상황에서 금리 인하로 인한 경기 부양 그리고 네이버 주가 상승은 좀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앞으로 상당 기간 당분간은 좀 그럴 것 같고요. 그렇다면 투자 포인트 두 번째로 짚어드린 인공지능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하이퍼클로바 사용료 매출이 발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형 고객사를 잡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첫 고객사 중요하죠. 첫 매출이 발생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하나 고객사가 추가되면서 앞으로 더욱더 큰 시-, 매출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른 사업 부문들과의 시너지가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먼저 서치 플랫폼 영역에서는, 어, 국내 최초 생성형 에이아이 광고 클로버 포 애드라는 서비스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이걸 나이키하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 나이키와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되고요. 또 커머스와 웹툰 부분에서는 아주 초개인화 쇼핑 그리고 컨텐츠 경험이 기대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사용자가 평소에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에이아이가 관찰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네이버 쇼핑에 들어와서 뭐 쇼핑을 해볼까 들어왔는데 평소에 관심 가졌던 상품을 딱 제시를 합니다. 또 웹툰 뭐 컨텐츠도 제시를 하고요. 이렇게 초개인화 맞춤형 경험 에이아이로 가능을 할 것 같고, 커머스와 웹툰 부분에서의 시너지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핀테크 영역에서는요, 한국은행과의 금융특화 모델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금융 영역이 에이아이가 아주 제대로 활용될 수 있는 영역으로 앞으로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나머지 사업들과의 시너지가 앞으로 기대가 되고, 하나하나 뭔가 실적을 보여준다면 네이버 주가는 반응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네이버 종목 분석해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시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